아니면 내가 또 오히려 문서를, 내가 가지고 있는 문서를 판다든가, 뭐 집을 판다든가, 뭐 상가를 판다든가, 또 내가 뭔가 어떤 새로운 문서를 잡는다든가, 이게 사고 파는 문서운이 상당히 좋아, 올해는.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이제 또 을사년 새해가 밝았는데 오늘은 제가 올해 58이 되신 무신생 원숭이띠 분들 운세 같이 이야기 나눠볼까 하고 가져왔어요.
네.
이분들 또 작년까지 3년 동안 삼재셨는데 삼재 때 되게 고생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네네.
예, 고생 많으셨던 분도 있을 거고, 또 삼재라고 해도 또 의외로 또 잘 풀리셨던 분도 계셨을 것이고,
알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어떻게 3년 동안 잘 버텨주셨고 이제 본격적인 신년 운세 같이 이야기 나눠볼 텐데 선생님 보실 때 우리 무신생분들 올해 을사년 운기 어떨 걸로 예상하시나요?
이제 띠로는 이제 이게 모든 게 이제 무신생분들, 을사년의 무신생분들이 모두 이렇게 뭐, 똑같지는 않아요.
네. 음,
근데 이제 굳이 이제 띠로만 말씀을 드리자 하면, 올해 을사년의 운기 받자는 금전적인 운이나 이런 사업적인 운은 상당히 좋은 걸로 보여요. 그래서 이제 내가 올해 사업을 이렇게 시작하시려고 하는 분들이나 또 아니면 이제 기존에 사업하시던 분들, 이분들 봤을 적에는 올해는 사업은 쪽으로 이제 상당히 좀 뭔가 이렇게 좋은 성과를 가져올 수 있는 시기고, 뭐 좋은 성과가 있다 보면 또 금전적으로도 또 채워지는 부분들이 많잖아요.
음, 네네. 그렇죠.
그래서 올해는 을사년의 무신생 분들은 사업이랑 금전운은 또 상승하는 시기다.
네네.
그리고 이제 직장분들 있잖아요.
네네.
직장분들. 이 직장분들도 올해는 이제 직장운이 뭐 승진을 한다든가,
음,
또 이렇게 좋은 부서로 이동을 한다든가, 이런 시기라 올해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운은 상당히 나쁜 편은 아니다.
네네. 음,
좋다.
어, 알겠습니다. 그러면 확실히 직장과 사업이 잘 풀리면 금전도 당연히 올라가겠죠.
그렇죠. 그렇죠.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인간관계 쪽은 조금 어떻게 흘러갈까요, 이분들?
올해 인간관계 쪽으로는 조금 내가 가까운 사람들 있잖아요. 이렇게 뭐 주변 사람들하고의 뭔가 좀 트러블이 있는 시기야.
네네네. 음,
그래서 올해 좀 가까운 분들과 이렇게 뭔가 어떤 금전거래?
음,
이런 부분은 조금 삼가해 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리고 또 사람들로 인해서 뭔가 이렇게 자꾸 또 가까운 사람일수록 뭔가 좀 실망과 이렇게 좀 배신과 이렇게 따라오는 형국이니까 올해 인간관계에서는 조금 상당히 좀 많이 공과사를 많이 가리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네. 알겠습니다. 그럼 인간관계는 좀 이런 부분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고, 58이면 아마 가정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 가정 안에서 배우자라든지 자식들 간의 이런 운기 관계는 좀 어떨까요?
그렇죠.
올해 좀 무신생 분들이 어떤 인간관계 문제나 또 이런 가정적인 문제에도 좀 상당히 좀 좋지 않은 형국이에요. 그래서 올해는 좀 배우자하고의 어떤 불화나 갈등이 이렇게 마찰이 많은 시기니까 올해는 조금 배우자 간에 어떠한 좀 언행을 많이 좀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알겠습니다. 자식 간의 관계에서도 그럼 조금 말을 따뜻하게 할 필요가 좀
자녀분들 이제 자녀운은 이제 올해는 좀 그래도 나쁜 편은 아니거든요. 올해는.
아, 그래요?
그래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자녀가 뭐 수능을 본다.
네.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이렇게 수능을 보는 자녀가 있다 하면은 올해는 이제 자녀운 쪽에 상당히 길한 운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원했던 대학을 간다든가, 또 자녀운이 좋으니까 뭐 자녀분들이 뭐 직장 다니는 분들이면 또 직장에서의 또 상당히 또 이런 진급을 한다든가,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서 자녀운은 뭐 제가 볼 때는 상당히 좋은 편으로 나옵니다.
그러면 경산할 일이 있을 수도 있는 거네요, 집안에.
그렇죠. 예, 예.
그러면은 이 다음으로 이제 문서 쪽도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문서의 운기는 좀 어떨까요?
올해 문서운 쪽으로도 괜찮아요. 그래서 뭔가 어떠한 뭐 청약 같은 게 당첨이 된다든가 뭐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올해 뭔가 좀 뭐 이렇게 문서를 잡는 시기 봤을 적에는 올해 뭐 아니면 내가 또 올해 문서를 내가 가지고 있는 문서를 판다든가, 뭐 집을 판다든가 뭐 상가를 판다든가, 또 내가 뭔가 어떤 새로운 문서를 잡는다든가, 이게 사고 파는 문서운이 상당히 좋아 올해는. 내가 사는 것도 운이 좋고, 내가 또 이렇게 내가 가지고 있는 문서를 파는 것도 운이 좋다. 그래서 문서운은 제가 볼 때는 상당히 좋은 편으로 보여요.
오, 좋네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문서가 곧 또 금전과도 직결이 되니까 금전도 정말 좋아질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이게 무신생 분들이 대체적으로 올해 금전적인 운이나 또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적인 운이나 이런 분들이 상당히 좋고, 문서, 이게 사업적인 문서운도 상당히 좋다고 봐야죠.
알겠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또 가장 궁금하실 부분 중 하나가 건강 쪽일 것 같은데 건강 쪽은 또 어떨까요?
그렇죠. 건강 쪽 운으로 봤을 적에는 그래도 내가 볼 때는 건강 쪽 운도 나쁘지 않은 걸로 보였습니다.
그래요?
예, 건강운도 괜찮은 걸로 보입니다.
그럼 올해 무신생분들의 전반적인 운기가 괜찮네요, 선생님.
그렇죠. 예, 뭐 금전적인 부분, 사업적인 부분, 또 이런 문서적인 부분, 또 이런 자녀분도 상당히 괜찮고요.
네네. 자식들도 괜찮고.
근데 이제 올해 이렇게 봤을 적에는 좀 인간관계에서 상당히 올해 조금 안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길 수가 있다.
그런 부분은 조심을 좀 하셔야 되겠네요.
그렇죠.
알겠습니다. 그런 것만 주의한다면 이 운기가 좀 1년 내내 쭉 이어질 수 있을까요, 이분들?
그렇죠. 올해 1년을 통틀어 이야기했을 경우에는 그래도 뭐 상반기, 하반기를 나누자면 그래도 상반기 쪽이 더 좋다고 봐야겠죠.
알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물론 이 58살 이 나이와 띠만 가지고 이야기 나눠본 거기 때문에 당연히 100% 정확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띠만 가지고서는 100%가 될 수는 없죠.
네네.
더 정확히 알려면 이제 각자 개인의 사주가 이렇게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냥 간략하게 띠로만 말씀드리자면 무신생 분들은 올해 금전적인 부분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좋고 사업적인 부분, 문서적인 부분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직장인도 상당히 괜찮은 편이고.
네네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조금 더 궁금하거나 자세한 방향성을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개인 상담 요청해 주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요.
네.
네네. 저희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